샤워하면 죽는다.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억지 설정 아니야? 샤워하는데 이렇게 딱 들어왔는데 좋아 내가 죽이겠어 잉? 잉? 하고 딱 들어갔는데 딱 샤워하고 있으면 서로 민망할 것 같은데? 아니면 갑자기 로맨스물이 될 수도 있는 거야. 봤으니까 책임져요. 책임지겠어 이럴 수도 있는 거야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은 이상형 월드컵 공포물에 꼭 있는 흔한 설정. 이 집은 생각보다 깨끗한데? 그 설정 있죠? 오늘 이상형 월드컵은 제일 싫은 거를 뽑아볼게요. 제가 공포게임 하다 보니까 이 공포물에 있는 꼭 그 흔한 설정들을 제가 싫어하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아는 생각보다 깨끗한데 그 아오오니에 그 말을 하면 꼭 죽어요. 해치웠나? 이런 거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똘똘 뭉쳐도 모자랄 판에 무모하게 혼자 돌아다니. 나 이거 제일 싫어해. 진짜 이거 공포영화 볼 때 뭔지 알지? 아니 왜 혼자 다니는 거야? 아니, 같이 있어도 죽을 판에. 어딜 가나 꼭 있는 바람덩어리. 나 이거 부산행 보면서 진짜 그러면 안 되지만 이 사람 많이 욕했습니다. 문을 한 오 초 정도만 열어줬으면 다 살 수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거 문을 잠가. 근데 조금 이해는 돼요. 이게 나도 좀비 때문에 무서우면은 그럴 수 있어. 저는 혼자 무모하게 돌아다니는 사람을 더 싫어합니다. 아니, 아 잠깐만. 이거는 혼자 죽는 사람이잖아. 근데 이 사람은 나를 죽일 수도 있는 거잖아. 아, 나 이거 둘 다 너무 싫어. 이거 결승급이야. 진짜 둘 다 너무 싫어. 무모하게 혼자 도, 돌아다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악역이 알고 보니 주인공 일행 중 한 명이거나 착해 보이던 놈 vs 주인공을 죽이려다 역관광 당하는 악역. 아, 둘 다 좀 뻔하긴 한데 악역이 알고 보니 주인공 일행 중 한 명이거나 착해 보이던 놈을 더 싫어합니다. 나는 약간 해피엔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주인공이 굉장히 깔끔하게 끝나고 결혼해가지고 애까지 가지는 그런 엔딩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꼭 음침하거나 금지된 구역에 들어감 vs 빨리 나갈 생각은 않고 서로 한바탕 싸움. 아. 사실 이거는 공포게임 종특이죠. 들어가지 말라는 표지판 무시하면서 들어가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. 근데 나는 이게 더 싫어. 이게 특히 좀비 물 때 뒤에서 좀비가 따라오는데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좀비 못 봐가지고 죽는 경우가 몇 개 있단 말이야. 난 그런 거 진짜 답답해 미칩니다. 난 이걸로 하겠어. 다른 일행은 몰살되고 커플만 살아. 아이 개같은 커플 죽어버려. 어디서 물건을 주워왔는데 알고 보니 귀신 들린 거임. 아, 나 이게 사실 이게 더 싫긴 한데 커플 커플 아 나는 이 물건 주워오는 걸 진짜 싫어해. 그런 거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? 어떤 폐가라든가 흉가 같은 데 가가지고 뭔가 주워와. 그 다음에 뭐 가위눌림이나 혹은 귀신 들림 막 그런 게 있거든요. 오른쪽 하도록 하겠습니다. 멍 때리거나 방심하면 바로 죽는다 vs 살았다고 <laughs> 하면 무조건 죽음. 아 이거 맞아! 특히 그 자연재해 영화에서 와 살았다 하는데 갑자기 막 해일 와, 태풍이나 이거 이거 금지어야 안 돼.
쫄보면서 꼭 밤에 공포영화를 봄 vs 감당도 못하면서 악령을 불러냄. 근데 이거는 사실 이 쪼는 맛에 공포영화를 보는 거거든요. 또 제 시청자분들도 아마 같은 맥락일 거예요. 무서운데 본인이 하기 싫으니까 대리만족을 느끼기 위해서 제 방송을 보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이용한 겁니다. 반성하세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감당도 못하면서 악령을 불러냄. 이런 경우 좀 있어. 그 영화 같은 데도 보면은 퇴마사가 대악마랑 싸울 때 있거든요. 퇴마사가 막 주문 외우다가 뺨 한 대 맞고 죽어요. 어, 별로야. 차에 탔는데 시동이 안 걸리고 고장나던 찰나 뒤를 돌아보니 누가 봐도 열면 안 되지만 주인공 일행 때문에 열리고야 마는 악령 봉인함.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 억지야. 이거는 그럴만해. 이게 봉인이 풀려가지고 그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살짝 억지 같은 게 운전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뒷자리를 딱히 볼 일이 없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저는 뒷자리가 없는 차입니다. 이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억지 설정. 주인공보다 먼저 앞질러 나가면 죽음. vs 숨바꼭질이나 추격전은 무조건 나옴. 공포물에 이 설정이 없으면 이게 공포가 아니지 않나? 근데 이거는 사실 주인공보다 먼저 앞질러 안 나가서 죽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거 추격전은 있어야지. 살짝만 놀라도 시끄럽게, 아, 나 이거 너무 싫어 진짜. 이거 뭔지 알죠? 살짝만 놀라도 막 시끄럽게 비명 지르는, 어? 샤워하면 죽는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억지 설정 아니야? 샤워하는데 이렇게 딱 들어왔는데 좋아 내가 죽이겠어 잉? 잉? 하고 딱 들어갔는데 딱 샤워하고 있으면 서로 민망할 것 같은데? 아니면 갑자기 로맨스물이 될 수도 있는 거야. 봤으니까 책임져요. 책임지겠어. 이럴 수도 있는 거야. 이거 너무 억지야. 항상 마지막은 찝찝하거나 미스터리하게 끝남. 아, 사실 나 이거 좀 싫어. 이런 떡밥물. 나는 좀 찝찝한 거 별로 안 좋아해. 상황 파악 못하고 장난이나 호구짓하는 트롤 동료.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센 것끼리 붙냐. 나는 개인적으로 찝찝한 게 더 싫은 것 같아. 왜냐면은 이거 상황 파악 못하는 애는 어차피 죽거든요. 결말은 이게 내가 괜히 막 네이버에 검색해봐야 돼. 특히 저 귀곡성 봤을 때 너무나 훌륭한 영화였는데 엔딩 이해를 못해가지고 한 번 더 <laughs> 돌려봤거든요. 곡성 같은 경우는 그나마 재밌기라도 하지 이게 그냥 찝찝하게 끝나면은 뒤돌아보면 바로 즉사 vs 빙의돼 사는 여자 아니면 어린아이. 이건 모르겠다. 아무나 고를게요. 둘 다 별로라. 급박하고 긴장감 넘치는 상황에 누가 다가와서 쫄았는데 알고 보니 착한 편. 막 이런 거 꼭 있어. 막 애들이 막 이렇게 숨어있는데 뒤에 와가지고 사실 난 착한 애란다. 이런 이런 캐릭터 꼭 있어요. 너무 싫어. 아, 나를 긴장시켰으면 그 긴장물이 끝까지 가야지. 주인공 일행 뒤통수 치고 튀는 배신자. 근데 이거는 이런 애가 있어야 더 재밌어. 아, 근데 내가 좋아하는 애가 배신자가 된다면? 아, 그건 또 그런데. 이거는 다음에 오는 것을 긴장시켜주는 그런 역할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 오른쪽 주인공 일행 뒤통수 치고 배신 치는 애는 이것 때문에 스토리가 지루해질 수 있어. 맞아.
악역을 피해 숨어있는데 귀신같이 쫓아와서 <laughs> 공격함. 이거 개사기야. 아니 내가 이 뒤에 있는 건지 어떻게 하냐고요 얘가. 이런 설정 없애야 돼 이거. 이거 어떻게 하냐고! 이 공포게임 할 때도 꼭 이래요. 유령 봉인에 필요한 물건이 부서짐. 이거 개빡쳐요. 이거 다시 오공본드로 붙인다고 해서 유령 봉인의 이 능력치가 사라진단 말이야. 이미 사라져 있는 거야 이거는. 아 솔직히 근데 난 이게 더 별로야 이거. 주인공 말 더럽게 안 믿고 부정하는 사람들 vs 가만히만 있어도 정신 나간 살인마랑 얽힘. 이거는 공포물의 흔한 물이야. 살인마가 당연히 나와야지. 하지만 이거는 주인공 말 더럽게 안 믿는 안 믿고 이렇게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거든. 살인마가 막 쫓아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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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인마다! 한데 갑자기 앞에 도덕 선생님이 복도에서 뛰지 마세요. 벌점 줄 거예요. 선생님 뒤에 살인마가 옵니다. 안 돼요. 복도에서 뛰지 마세요. 선생님 제발요! 선생님! 하고 둘 다 죽어. 이런 경우가 있어. 주인공 말 더럽게 안 믿고 부정하는 사람들. 처음엔 코빼기도 안 보이다가 갑자기 눈앞에서 갑툭튀하는 귀신들 vs 어딜 가나 말썽인 귀신 들린 인형. 갑툭튀가 싫냐 인형 공포물이 싫냐 둘 중 하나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갑툭튀는 별로 무섭지 않습니다. 공포게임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갑툭튀에 면역력이 생겼거든요. 하지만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이나 말했는데 나는 이 인형의 이, 이 눈 있지? 아 이게 왠지 움직이는 것 같아. 인형 관련된 영화는 난 아예 안 봐. 집에 인형 있는 것도 좀 안 좋아해. 자, 십육 강입니다. 어디서 물건을 주워왔는데 알고 보니 귀신 들린 거임. 이것도 말하지만 이 사진 때문에 더 빡쳐요. 이게 애나벨 영화 보신 분들 알겠지만 애나벨 별로 안 무섭거든요? 근데 이 눈 있지, 이 눈. 이 눈이! 아, 저 눈이 너무 싫어. 빨리 나갈 생각은 안 하고 서로 한바탕 싸움. 아, 나 이 싸우는 걸 진짜 싫어요. 왜냐면 이거 싸우는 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야, 이 영화에서. 그냥 길 가다가 야! 먼저 가지 말라고! 먼저 가지 말라고? 너 왜 말을 그따구로 하지? 아니 나 그냥 먼저 가지 말라고 했잖아. 먼저 가지 말라고 명령어잖아. 내가 네 부하니? 이러면서 한 오 분 싸우다가 지들끼리 그냥 죽어요. 자, 팔 강입니다. 악역을 피해 숨어있는데 귀신같이 쫓아와서 공격함. 살았다고 <laughs> 환호하면 무조건 죽음. 환호하면 죽는 걸. 아 이거 너무 화나. 이게 어쨌든 공포물이면은 살인마가 쫓아오는 거고, 살인마가 쫓아오면 우리가 응원하게 되잖아. 주인공이 막, 막 도망가. 그래서 딱 살아남아. 그래서 아, 아 드디어 살아남았구나. 아 사실 넌 이미 죽은 목숨. 이러면서 딱 죽이면은 아 너무 허탈해. 나 이거 좀 싫어. 주인공 일행 뒤통수 치고 튀는 배신자 vs 어딜 가나 말썽이 귀신 들린 인형. 아 나는 배신자가 더 짜증나는 것 같아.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조금 스토리 진행이 빠른 걸 좋아하거든요. 공포물에 있어서는. 중간에 지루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 지루한 부분이 게이지가 차서 나중에 갑툭튀가 나와도 이 게이지만큼만 놀라. 그래서 이 게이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갑툭튀에 놀라질 않아요. 근데 이 주인공 일행을 뒤통수 치고 배신하면은 그만큼 스토리가 길어지거든요. 그 부분은 대부분 재미가 없더라고. 전 그래서 배신자를 좀 싫어합니다. 주인공 말 더럽게 안 믿고 부정하는 사람들 vs 항상 마지막은 찝찝하거나 미스터리하게 끝남. 아, 중간이냐 끝이냐인데 이 부정하는 사람들은 중간을 재미없게 만들고 찝찝하게 끝나는 걸 끝을 재미없게 만들거든? 아, 근데 나는 중간인 것 같아. 왜냐면 중간이 재미없으면 엔딩까지 안 보지 않나요? 특히나 요즘처럼 이렇게 무한 컨텐츠 시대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보다가 재미없으면 대부분 안 보면 돼요. 왜냐면은 다른 걸 볼 게 너무 많기 때문에. 중간이 더 중요해. 똘똘 뭉쳐도 모자랄 판에 무모하게 혼자 돌아다님 vs 빨리 나갈 생각은 않고 서로 한바탕 싸움. 이거는 사실 연관이 있습니다. 왜냐면 빨리 나갈 생각을 하지 않고 서로 한바탕 싸운 다음에 그 중에 한 명의 캐릭터가 무모하게 혼자 돌아다니다가 죽거든요. 두 개가 연관돼 있습니다. 그지만 둘 중에 뭐가 더 싫지? 아... 나는 서로 한바탕 싸우는 게 더 재미없는 것 같아. 왜냐면 무모하게 혼자 돌아다니는 거는 무섭기라도 하거든. 혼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쪼는 맛이라도 있는데 이건 그냥 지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냥. 주인공 말 더럽게 안 믿고 부정하는 사람들 vs 살았다고 환호하면 무조건 죽음. 근데 이 왼쪽에 설정이 주인공 말을 만약에 믿게 되면은 끝나는 거 아닌가요? 예를 들어서 좀비가 한 마리가 딱 이렇게 생겼어. 근데 주인공이 좀비가 이 학교에 있습니다. 그 좀비를 죽여야 돼요. 그럼 아 무슨 소리야, 개소리 하지 마. 아, 좀비가 어, 이 시대에 어떻게 있어 이러고 자기들끼리 떠들다가 감염되는 거잖아. 근데 그게 아니라 이 학교엔 좀비가 있습니다. 그래? 좀만 기다려봐. 대통령님, 이 학교에 좀비가 있습니다. 군대 일만 명만 불러주십시오. 이러고 좀비 바로 죽여가지고 끝나면은, 그러면은 이게 또 그것도 이상해. 살았다고 하면 무조건 죽음. 빨리 나갈 생각은 않고 서로 한바탕 싸움 vs 주인공 일행 뒤통수 치고. 아 근데 이거는 사실 이 설정은 별로인 것 같아. 이거 배신자 설정은 이걸로 할게요. 자, 결승전. 살았다고 환호하면 무조건 죽음 vs 빨리 나갈 생각은 않고 서로 한바탕 싸움. 난 개인적으로 빨리 나, 나갈 생각 않고 서로 한바탕 싸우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. 왜냐면은 살았다고 환호하면 무조건 죽음은 얘가 죽고 끝나. 아 잠깐만, 얘가 주인공이라면? 이게 이러고 죽고 엔딩이라면? 왼쪽은 사이렌헤드 영화에서 왼팔님도 썼잖아요. 제가요? 무슨 소리세요? 저는 저렇게 흔한 설정 하지 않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지금 지금 간다 지금. 아, 이제 안전하겠지? 안돼, 그 멘트 치지 마! 어, 뭐야? 잠시만요. 이거 이럴 수 있네. 이 이게 필요해. 어, 이거는 할 수 있는 스토리야. 자, 빨리 나갈 생각은 않고 서로 한바탕 싸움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지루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그쵸?
이거야. 내가 봤을 때 랭킹 보자. 꼭 음침하거나 금지된 구역에 들어감. 와, 이게 압도적이네. 어딜 가나 꼭 있는 바람덩어리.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이게 이 등인 것 같아. 사진을 잘 골랐어. 이거 무산행에서 진짜 진짜 바람덩어리거든. 봐봐, 이거 육이잖아요. 근데 이거 내가 내가 해놓고 내가 싫어했네. <laughs> 다음부터 안 하겠습니다. 예.